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298호 제15면입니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스페셜올림픽 코리아 선수위원회와 하나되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관장 민복기 과 스페셜올림픽 코리아 회장 이용훈 이하삭는 싹 선수위원회 정기회의와 선수 리더십 교육을 함께 협력하여 진행하였다. 스페셜올림픽 코리아 싹는 스페셜올림픽 국제본부 쏴와 국제지적장애인 스포츠연맹 버토즈에 가입된 가맹단체이며 국제대회에 참가할 수 있는 멤버십과 더불어 국내에서 발달장애인을 위한 스포츠대회를 개최 및 운영할 권한을 가지고 있다. 스페셜올림픽 코리아는 발달장애인들의 체육문화 활동 지원을 통해 그들이 지닌 재능을 사회에 증명하고 장애에 대한 인식을 바꾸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차별 없는 통합사회를 만들어가고 있다. 이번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청년대학과 함께하는 싹 선수위원회 정기회의와 선수리더십 교육은 코로나19로 인해 실시간 온라인 회의로 진행되었으며 스페셜올림픽 통합 리더십, Unified Leadership 교육을 중심으로 싹 선수위원회 상반기 활동 및 하반기 계획, 리더십 발휘 경험 발표, 장기자랑과 싹 Together We Can 체조 등을 서로 공유하고 소통하여 싹 선수위원회 및 청년대학 학생들이 사회의 리더로서의 역할을 수행해 나아갈 수 있는 발전적 회의를 진행하였다. 싹 이용훈 회장은 싹 선수 리더십 회의에서 모두가 리더로서 생각과 의견을 공유하여 스페셜올림픽을 통해 본인의 역량과 기량을 발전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이번 계기를 통해 하남시 장애인복지관과 지속적인 협력관계를 유지하고 발달장애인들의 스포츠, 교육, 문화예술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함께 진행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라고 말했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관장 민복기 은 스페셜올림픽 코리아 선수 리더십 회의에 청년대학 학생들이 참여하여 사회의 중심이 되어 나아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마련된 것 같다며 이번 행사가 끝이 아닌 시작으로 하남시 장애인복지관과 스페셜올림픽 코리아가 지속적인 유대관계를 형성하여 발전적인 방향을 함께 모색해 나갔으면 좋겠다라고 밝혔다. 자세한 내용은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AG http://www.hanamrehab.or.kr 및 평생교육지원팀 070-8859-5557를 통해 문의할 수 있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재가장애인 여름김치 나눔사업 진행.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관장 민복기 은 무더운 여름을 맞아 열무김치 5kg과 포기김치 5kg을 재가장애인에게 전달하는 여름김치 나눔 사업을 7월 28일 진행하였다. 이번 나눔은 지역 내 재가장애인 100가정의 자원봉사단체 4, 아이코리아, 대한어머니회, 미래봉사단, 미사강변봉사단, 서부농협고향주부, 소비자지킴터, 자유총연맹, BBS의 봉사자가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비대면으로 가가호호 장애인 가정에 김치를 전달하였다. 여름김치 나눔 사업을 통해 복지사각지대에 있는 장애인 가구에 대한 지속적인 관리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며 여름철 무더운 날씨로 입맛이 없는 장애인 가정에 열무김치와 포기김치를 통해 입맛을 돋우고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도록 돕는 행사가 되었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민복기 관장은 우리 주변에는 겨울 김장철이 아니면 김치를 드시기 힘든 장애인 가정이 많이 있어 여름김치 나눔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으며 특히나 지역 자원봉사단체의 협력을 통해 추진하게 되어 더욱 의미 있는 나눔의 실천이 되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19와 폭염으로 더욱 힘겨울 취약계층이 이번 지원을 통하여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을 보내시길 바란다. 고 말했다. SH 한성소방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의 쌀과 음료 후원.
SH 한성소방 대표 이승헌, 이사 장수진, 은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 대상자를 위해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장영수, 쌀 280kg과 음료 50박스를 전달하였다. SH 한성소방이 나눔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작년에도 설립 30주년을 맞이하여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을 위해 미사강변종합사회복지관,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등의 식료품을 후원하였으며 코로나19의 확산세가 지속된 올해에도 생수 4,000개를 후원하며 지역사회 취약계층을 위해 지속적인 나눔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러한 SH 한성소방이 지속적인 나눔 활동이 하나둘씩 이어져 하남시의 나눔 문화 형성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이승헌 대표는 코로나19의 확산세가 계속되는 가운데서도 당당한 지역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센터 근로장애인과 훈련장애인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중증장애인의 사회적, 경제적 자립을 위해 전문적인 직업재활훈련 서비스를 지원하는 센터 종사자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나눔을 통해 장애인분들의 질 높은 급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어 정말 기쁘고 감사하다라고 말했다. 이에 장영수 센터장은 코로나로 인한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지역사회에 꾸준한 나눔을 실천하고 계신 SH 한성소방 이승헌 대표님과 장수진 이사님, 회사 관계자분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린다며 정성껏 후원해주신 무공해쌀과 음료는 센터에서 열심히 훈련하고 또 근로하고 계신 장애인분을 위해 소중히 사용하겠다라며 감사함을 표현했다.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는 2001년 5월에 설립되어 관내 중증장애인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직업훈련과 취업지원, 보호고용 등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 장애인 직업재활 전문기관이다. 자세한 내용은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홈페이지 www.sheltered.co.kr 및 전화 지역번호 031-794-2340로 문의할 수 있다. 화성시 폭염 장기화에 따른 장애인 복지시설 안전점검. 화성시는 관내 장애인 복지시설 34개소를 대상으로 폭염 장기화에 따른 현장 지도점검을 실시한다고 밝혔다. 8월 2일부터 31일까지 실시되는 이번 지도점검은 장애인복지관 2개소, 장애인주간보호센터 8개소, 장애인직업재활시설 7개소, 장애인거주시설 17개소를 대상으로 실시한다. 이번 지도점검은 폭염 장기화에 따라 냉방기 가동 상태, 비상연락체계 구축, 시설 안전 및 재난대응 대책, 급식위생 상태 등을 중점적으로 점검한다. 특히 폭염에 대비한 안전수칙과 행동요령, 온열질환 응급조치 방법을 홍보하고 장애인 복지시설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생활수칙도 안내할 예정이다. 아울러 각 시설의 코로나19 대응 상황과 시설 운영, 종사자 및 이용 장애인 관리, 기능보강 및 프로그램 운영 등 장애인 복지시설 운영 전반에 대한 점검도 실시한다. 곽매헌 화성시 장애인복지과장은 폭염 장기화에 따라 이번 점검을 통해 각종 안전문제 발생을 사전에 예방하고 장애인 복지시설 이용자, 거주자, 종사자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화성시 맞춤형 의료급여 사례관리로 16억 원 절감. 화성시가 맞춤형 의료급여 사례관리로 지난 한 해 동안 총 16억 원의 진료비를 절감했다고 5일 밝혔다. 생활이 어려운 저소득 계층 등에게 진료비를 지원하는 의료급여 제도를 악용, 무분별하게 의료 쇼핑을 하거나 의약품을 오남용하는 일을 막은 결과이다. 시는 우선 약물 중복 및 과다 투약이 우려되는 230명을 대상으로 의료급여 관리사 가정방문 및 유선 상담을 지원, 의료서비스 이용 방법과 약물 부작용, 올바른 사용법 등을 교육했다.
또한 치료가 아닌 주거와 돌봄을 목적으로 장기 입원한 대상자를 선별해 가사간병, 의료기관 이동지원, 장기요양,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사회복지시설 입소 등을 지원함으로써 총 78명의 퇴원을 성사시켰다. 뿐만 아니라 반대로 지속적으로 치료 및 관리가 필요함에도 의료급여를 과소 이용 중인 고혈압, 당뇨, 만성질환자와 신규 수급자에게는 의료급여제도와 적정의료서비스 이용법을 상담해 적기에 치료와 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왔다. 박민철 복지국장은 의료급여 사례관리는 의료급여 재정 안정화와 함께 의료급여 수급권자들이 제대로 된 의료서비스를 받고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적이라며 앞으로도 세심한 관리와 정책 개발로 모두 함께 건강한 도시를 만들어 가겠다고 말했다. 화성시 육아종합지원센터 제3회 모두 다 행복한 공모전 개최. 화성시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오는 8월 9일부터 27일까지 화성시 관내 보육교직원과 어린이집에 재원 중인 영유아 학부모를 대상으로 제3회 모두 다 행복한 공모전을 진행한다고 밝혔다. 이번 모두 다 행복한 공모전은 지난 2019년부터 보육교직원 긍정인식 프로젝트 사업의 일환으로 시작되었으며 올해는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상황 속에서도 이를 슬기롭게 극복해가는 다양한 이야기들이 담길 예정이다. 공모전은 화성시 관내 보육교직원과 어린이집에 재원 중인 영유아의 학부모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고 보육교직원에 대한 응원과 감사의 편지를 적어 오는 8월 9일부터 세 주간 화성시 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면 된다. 보육교직원에게는 제출된 공모작으로 제작된 편지와 함께 소정의 선물이 함께 배송되고 대상으로 선발된 참여자에게는 화성시장상이 수여될 예정이다. 화성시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이외에도 온라인 강의 사이트 LMS를 개설하고 실시간 온라인으로 다양한 교육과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등 코로나19 확산 상황에서도 보육교직원과 학부모를 위한 여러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다. 신순정 아동보육과장은 공모전의 이름처럼 어린이집과 가정이 모두가 다 행복한 보육환경이 되기를 바란다며 코로나19로 힘든 상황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보육교직원과 학부모님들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다.